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주영 교수입니다. 오늘은요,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초성 게임을 통한 말하기 연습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어 수업을 하는데요. 그러면 학생들은 뭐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게임을 활용한 수업을 아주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아주 신나하고 아주 이렇게 흥미롭게 재미있게 수업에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할 때 게임을 적용한 그런 수업들을 많이 구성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매번 게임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매번 게임을 하다 보면 또 너무 산만하겠죠. 그래서 그것이 뭐 매일 하기는 좀 쉽진 않지만 그렇지만은 이제 간혹 그래도 게임을 하면 학생들이 더 이렇게 한국어 수업을 재미있게 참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게임을 활용한 수업을 좀 이렇게 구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제 초성 게임 아시죠? 이제 저희가 글자, 초성, 중성, 종성이 있는데 이제 초성, 그쵸? 처음 이제 나온 그 글자를 가지고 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잘 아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단어들이 있는데 단어를 한번 이렇게 40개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자, 가장 중요하다, 잠깐, 일주일, 처음, 선물, 축하, 연락처, 결혼, 휴일, 옛날, 전시회, 나중에, 통화, 발표, 할아버지, 있다가, 질문, 계산, 입학, 인터넷, 포장, 마음, 세상, 안경, 무료, 조용히, 바람, 휴게실, 냄새, 늦잠, 연예인, 입장료, 예약, 생활, 천천히, 유명, 소개, 필요하다, 외국인 이렇게 40개 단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저희가 보통 이제 보통 저희가 월요일부터 목요일은 저희가 이제 어떤 그 진도를 나가고 보통 이제 금요일에 일주일 동안 공부한 것을 이제 정리 겸 복습을 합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좀 그래도 시간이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평일에는 이제 진도 나가기가 조금 바쁘기 때문에 다양한 활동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 복습 시간에는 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복습 시간에 어떤 게임을 활용한 그런 어떤 활동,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복습 시간에 이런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배운 어휘를 가지고 초성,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장 그러면 이제 여기서 초성은 기역하고 지읒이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기역, 자, 이것이 이제 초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 공부를 하고 나중에 이제 학생들과 이 어휘를 연습을 한 다음에 이 초성으로서 이제 단어를 맞추는 게임이죠. 그래서 다 이제 이것은 학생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공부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복습 시간에 일주일 동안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자, 초성을 주고 그 단어를 맞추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것을 뭐 개인별로도 할 수가 있고 또 팀별로도 할 수가 있죠. 근데 개인별보다는 팀으로 하는 것이 더 활기찹니다. 또 이제 서로 친해질 수 있는 팀끼리 친목을 또 다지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서로 협조하고 서로 의논하면서 신나게 또 게임에 참여를 합니다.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 그래서 팀별로 한 팀에 한 세네 명 정도 해서 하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초성을 활용해서 어휘를 연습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단어를 암기하고 단어를 다시 한번 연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발음도 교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아는 연습도 되지만 이것을 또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학생이 맞추려면 그러면 발음을 정확하게 또 해줘야 돼서 발음 교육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일석이조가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뭐 초급, 중급, 고급 다 할 수 있고요. 특히 초급 같은 경우에는 뭐 단어를 맞추는 거, 단어를 아무래도 한국어 지식이 아직까지는 많지 않기 때문에 단어를 맞추는 정도로 끝낼 수가 있고, 중급 정도가 되면 단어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단어를 가지고 이제 문장까지 완성하는 거. 예를 들어서 자, 이거 가장이라는 단어 맞췄다 그런다면 이 가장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나는 피자를 가장 좋아해. 이렇게 가장도 물론 정확하게 이것을 알아야 되지만 또 가장을 사용해서 정확하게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문장의 어떤 완성 연습도 되고 이것을 또 이제 말해야 되니까 어떤 말하기 연습 또 발음 연습도 됩니다. 그래서 일석삼조 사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급별로 약간씩 차이를 둘 수가 있겠습니다. 또 고급도 고급에 맞게 좀 더 확장해서 초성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어떤 그 배운 내용을 물론 이제 그 어떤 정규 수업, 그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정규 수업 시간에도 다양한 어떤 게임이라든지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복습 시간에 보다 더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때 이런 어떤 활동이라든지 게임을 통해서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그냥 단순히 학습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게임에 적용해서 뭔가 응용해서 좀 이렇게 신나게 재미있게 한다면 학생들이 더 한국어를 재미있게 생각을 하고 수업에 재미있게 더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항상 한국어 수업은 좀 이렇게 재미있게 한다라는 좀 어떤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어 수업은 엄숙하고 조용한 것이 아니라 활기차고 학생들이 이야기 많이 하고 시끄럽고 웃고 떠들고 그런 것이 한국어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업이 되려면 이제 게임을 활용한 이런 수업이 적극적으로 수업에 도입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또 다양한 게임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그 중에 하나로 초성 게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휘 연습도 되고 또 이 어휘를 가지고 또 문장 만드는 연습도 되고 또 발음 교육, 또 말하기 교육까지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성 게임을 활용해서 급별로 초급에서도 할 수 있고 중급 고급도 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한번 이 초성 게임을 수업 시간에 한번 적용해서 해보시면 학생들이 재밌게 수업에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래서 초성 게임을 활용한 말하기 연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다양한 게임, 또 초성 게임을 활용해서 수업 시간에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